하루의 조급함들이 바람처럼 밀려나 버리고 Can you feel the lonely night time? 놓치고 싶지 않아. 잠이 오지 않는 깊은 밤을 달래고 싶은 설레는 밤에 살며시 기대어. 설레는 밤 김예원입니다.
사랑하는 딸, 오랜만에 전해보는 마음이구나. 그동안 쉴 새 없이 달려오느라 몸도 마음도 힘들었지? 그래도 그 어려운 마음을 잘 넘길 수 있는 지혜로운 딸이 될 수 있다고 엄마는 늘 믿는단다. 좋았던 기억들만 생각하거라. 때로는 슬픔도 있겠지만 그 마음을 모두 모아서 새로운 앞날의 기쁨으로 바꿔 맞이하길 바래. 예원아, 많이 사랑하고 너의 말대로 어느 날 딸 목소리가 다시 라디오에서 슬며시 들려오길 엄마도 응원할게. 그리고 그동안 얘들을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응원해주신 설방 가족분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아빠야, 놀랬지? 어려서부터 항상 조용하고 온순했던 네가 연예인이라는 직업을 택하게 되었는지 지금도 가끔은 물음표를 갖게 한단다. 너의 진학을 결정할 때 엄마와 셋이서 실랑이를 벌이며 조건부 허락을 했던 기억. 소속사 없이 네가 첫 작품에 임했을 때의 서러움과 어려운 환경에 힘들어하던 너의 모습. 그간의 작품에 임하면서 육체적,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모습. 이런 힘든 모습들을 지금까지 쭉 지켜보면서 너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표현 한 번 못하고 도움도 주지 못했던 아빠로서의 미안한 마음. 지난 일들이 한순간에 머리 위를 맴도네. 미안하다. 옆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지 못해서.
지금까지 영화, 드라마, 뮤지컬, 라디오 디제이 등 장르의 일을 해오면서 서로 다른 환경과 사람들을 접하면서 얻었던 모든 경험과 희로애락 등은 아마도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아빠는 생각을 해. 모든 일에 후회 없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다는 일념으로 앞으로를 잘 헤쳐나갈 것이라 아빠는 믿어 의심치 않아. 왜냐하면 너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는 모습들을 아빠는 쭉 보아왔거든. 사랑해. 아빠랑 함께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 아자아자! 화이팅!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난 행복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난 행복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기억해요. 당신만을 나 사랑할게요. 나 언제까지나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영원히 당신을 사랑합니다.
난 숨길 수 없죠. 그대 눈 속에 날 많이도 웃네요. 내 마음을 말해줄게요. 떨리는 이 순간 빛나는 오늘 밤
많이 기다려워 그 말을 참아왔죠. 그대에겐 모자란 나라서 늘 내 곁에만 그렇게 있어줘요. 처음 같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보다 더 그대를 아낄게요. 눈물도 없을 만큼 상처도 치울 만큼 살 수도 없을 만큼 사랑할게요.
내 마음 언제부턴지 알지도 못해요. 누가 알겠어요. 자꾸만 또 나도 모르게 그대로 내 마음은 물들었나 봐요.
외롭던 어느 날에 그대의 목소리는 나를 불러 봄을 선물했죠. 늘 내 곁에만 그렇게 있어줘요. 처음 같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보다 더 그대를 아낄게요. 눈물도 없을 만큼 상처도 치울 만큼 셀 수도 없을 만큼 사랑할게요.
가끔은 지쳐가겠죠. I do.
때로는 무뎌지겠죠. 오늘 이 밤 우리 tonight 기억해요. It's alright. 그날의 소중한 우리들을 내 곁에만 그렇게 있어줘요. 내게 내게 맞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보다 더 나를 love you, love you, love you. 눈물도 없을 만큼 상처도 치울 만큼 셀 수도 없을 만큼 사랑할게요.
이재훈의 사랑합니다에 이어서 <clears throat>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러브 발라드까지 듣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제가 정말 아무것도 모르도, 모르고 있다가 폭탄을 맞았네요. 네. <clears throat> 음, 원본 파일이 더 긴데 어, 편집을 방송 시간 관계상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따로 녹음해서 주신다고. 아, 주실 거예요? 네, 그만 울면 주신다고요? 못 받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음, 집에 가는 길에 또, 어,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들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힘든 일에, 힘든 일에 <laughs> 부딪힐 때마다 어, 꺼내서 언제나 화이팅을 외치면서 잘 힘내서 앞으로의 인생도 잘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하고요. 어, 아름다운 선물을 받게 해주셔서 우리 제작진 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방금 무슨 죄 지은 사람들처럼 스튜디오 안에 들어오셨어, <laughs> 들어오셨어요. 잘못했다고. <laughs> 정말 어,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고요. 어, 네. 멀빈 하우님께서 오, 그녀는 울음을 멈출 수 없다. 예디 누나 울기만 하셨네요. 어, <laughs> 겨우겨우 멈췄네요. 네. 아, 네. 어, 나들이 가요님이 예디 오늘 큰 선물 받으셨네요. 앞으로 살아가면서 힘들 때 오늘을 떠올려 봐요 하셨어요. 네, 정말 오늘을 떠올리면서 <laughs> 네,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아님이 예원 언니가 어떻게 이렇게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일 수 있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네. 저 근데 사실 내용을 잘 듣지도 못했어요. <laughs> 목소리 <laughs> 들리자마자 너무 눈물이 터져가지고. 어, 근데 그렇게 어, 아빠가 같이 한번 외쳐볼까? 이렇게 아자아자 화이팅 그 말이 너무 어, 선명하게 꽂혀서, 네. 어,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현숙 님이 코 다 헐겠네, 이제 그만하셨는데, 네. 노래가 나가는 동안 음, 통곡을 했네요. <laughs> 팔이일일 님이 예고편도 없이 사람을 울리냐 이 방송국 놈들아 하셨네요. <laughs> 아, 정말 깜짝 놀랐네 진짜. 정말 깜짝이야. <laughs> 밖에서 지금 다들 죄송하다고, 막내 작가가 죄송하다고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데요. 뭐, 이, 이거 듣는 거예요, 피디님? 진짜로요? <laughs> 정말, 네. 이분들 안 되겠네. <laughs> 조혁재님의 신청곡, 형돈이와 대준이의 <laughs> 한 번도 안 틀리고 누구도 부르기 어려운 노래 듣겠습니다.